예, 입장 바로. 예, 반갑습니다. 예. 예. 동지 불공법회 1년 만이죠. 1년 전에도 비슷한 말씀을 드렸습니다. 이 동지 기간은 동지란 우리 뭐 불교와는 상관없는데 우리가 이 동지라는 이 우리나라 민속 문화를 불교계가 잘 활용하고 있다. 뭘로 활용하고 있느냐 하면은 우리 전통 문화도 지키고 또 이번 기회에 우리가 참회 기도를 하자. 한 해를 돌아보며 옛날에는 이 뭐 새해라고도 닭은 설이라고도 하지 않았습니까? 그죠? 새해니까 새해라고 봤어요. 해가 이제 기르시 시작하니까요. 그리고 이제 새마음 새 뜻으로 내년에는 이제 잘해보자. 복도 뭐랍니까? 좀 내가 빌어야 복도 들어옵니다. 꽉 뭐 잘못이 있는데 뭐 복이 들어오겠어요. 그래서 마음을 좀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잘못된 거 있으면 반성도 하고 새로운 어떤 그 기운을 받기 위해서는 한 해를 좀 정리하자. 이런 이제 뜻으로 동지불공을 우리 불교계가 참회의 어떤 기회로 삼고 있습니다. 어제 제가 이제 거제도에 있는 거제불교 거사림에 가서도 이 말씀을 드렸어요. 어느 히말라야 높은 산에 어떤 새가 있었는데 이 새는 밤이 되면 벌벌벌 얼마나 춥겠습니까? 밤에. 요즘도 내륙 지방은 밤에 춥고 낮에는 덥고 이렇거든요. 그 몽골도 그때 한번 그렇더라고. 내륙 지방이 돼서 그런가 막 밤에 엄청 춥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도 요 내륙에 가면은 좀 그런 현상이 있고 히말라야는 오죽 더 하겠습니까? 여름인데도 막 밤에는 엄청 춥대요. 그래서 이제 이 새는 밤에는 벌벌 떨면서 다짐을 한대요. 후회를 하고, 아, 내일 날 밝으면 둥지를 지어야 되겠다. 그래야 밤에 좀 따뜻하게 지낼 거 아니냐 이거죠. 근데 아침에 해가 탁 뜨고 날이 탁 밝으면 그 생각은 온데간데 없고 하루 종일 놀러 다니고 <laughs> 신나게 하루를 또 보내요. 그럼 또 어김없이 밤이 오지 않습니까? 그럼 또 밤새도록 내가 오늘 또 잘못했네 하고 또 다음날 오기를 기다린대요. 그럼 또 아침이 되면 그 약속을 지켜야 되는데 <laughs> 그걸 못한대. 그래가지고 이제 그게 이제 우리가 끊임없이 잘못된 삶을 반복하고 있다. 요거를 우리 불교에서는 뭐라고 부르냐면은 윤회라고 부른다. 윤회는 뭐 죽은 놈이 살아나고 뭐 이게 아니고요. 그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윤회는 약간 다릅니다. 끊임없이 잘못된 삶을 반복하고 있으니까 이거를 고쳐서 둥지를 짓고 잘 살아보세. 예, 좀 행복하게. 예, 그 말씀이에요. 그 다음에 뭐 내생은 또 지금 내가 이런 둥지를 지어놓고 내세를 기다리든지 해야지. 계속 그러면 다음에 또 깨고 나면 또 반복이다 이거. 그거는. 그 말씀이 같아요. 그래서 우리는 기도를 합니다. 기도를 하는데 불교에는 원래 불교 기도도 역시 동지처럼 불교 것이 아닙니다. 기도는 어디 걸까요? 교회 것도 아니에요. 그렇다고 뭐 교회 것도 아니고 성당에서 하는 것만도 아니고 교회 기도는 종교보다 먼저 생긴 게 기도입니다. 종교보다 먼저 있었어요, 기도가. 여러분 뭐 옛날 우리 어릴 때는 그런 말씀 많이 들었어요. 정화수 떠놓고 빈다. 그죠? 이게 무슨 종교와 관계 있습니까? 멀리 떠난 아들이 다 군대 간 아들이 수자리 나간, 그죠? 국경지방에 수자리 나간 아들이 무사히 돌아와야 될 텐데 하고 어머니는 장독대에 정화수 떠놓고 비셨잖아요. 그죠? 그리고 부인은 또 정읍사 보면 그죠? 달빛 뭐 달 밑에 또 비시잖아요. 그죠? 이런 그 마음이 바로 기도거든요. 그래서 기도는 종교하고 상관없습니다. 근데 우리 불교는 역시 동지를 잘 활용했듯이 그거 좋은 제도다 아니라 그것도 우리가 잘 써먹어 보자 해서 종합 선물 세트로 만든 것이 천수경이에요. 천수경이 기도를 하기 쉽도록 잘 정리를 해 놓은 겁니다. 거기 보면 어떤 내용들이 있는가 하면은 먼저 부처님을 예경을 해요. 부처님은 훌륭한 분이시니까 정말 제가 부처님 존경하고 잘 모시겠습니다 하고 먼저 시작하고, 중간에 그렇게 우리가 말로 표현을 하잖아요. 이거는 이제 여기 칭찬이라 찬탄, 예경과 찬탄. 그리고 그 다음에 뭐가 나오냐면은 우리가 참회가 나옵니다. 참회. 부처님 잘못했습니다. 뭐 아소소조 제하고 개유무시다 약간 나왔잖아요, 그죠? 이런 내가 참회진언도 막 나오고, 그죠? 안 맞습니다. 21번 했습니다. 참회진언을 제가.
그 21번 세보셨어요? 혹시 안 세보셨죠? <laughs> 21번 했어요. 21번. <laughs> 그 요령이 다 있습니다. 제가 21번 아는가 요령 다 있는데요. 참회질문, 그러니까 요것도 뭐 어르신들한테 제가 권하고 싶어요. 오늘 연말까지 한번 요거 집에서 댁에서 심심할 때마다 내가 혹시 이 참회라는 건 아까 그 새처럼 자기를 돌아보고 아 맞다 내가 낮에 그랬어야 되는데 내가 안 했다. 요게 참회잖아요. 그럼 이제 그러면서 혹시 나 때문에 누가 혹시 내한테 힘든 사람 없는가? 내가 혹시 갑질 안 했나? 내가 누구한테는 내가 을이 되지만 또 누구에게는 또 갑이 돼. 옛날에 유명한 갑은 누구였습니까? 시어머니. 그죠? 유명한 을은 며느리.
며느리.
요즘은 누가 갑이에요? 요새 바뀌었습니까?
요즘은 며느리가 갑이.
요새는 장모님이 갑이에요. <laughs> 사위가 을이고. <laughs> 시대가 바뀌어갖고요.
며느리가
예. 그래서 어쨌든 우리는 나도 옛날에 며느리인 적이 있는데 시어머니가 며느리 안 하고 시어머니 됩니까?
딸 있는 사람 힘주겠네.
그렇지 않습니까? 며느리 안 거치고 시어머니 되는 분은 없거든요.
옛날에 내가 며느리가 되어봤기 때문에 시어머니 노릇을 못하겠더라고.
그러니까 그러셔야 되는데 안 그런 분들이 더 많았거든요. <laughs> 문제는. 그래서 이제 요런 거 하지 마라. 그러니까 요게 기도가 참회가 제일 중요한 게 그거예요. 혹시 내가 생각이 안 나더라도, 그리고 그 진여식 보살님이 아무리 며느리 잘한다 생각해도 며느님 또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거든요.
예, 예, 그렇죠.
섭섭할 수가 있거든.
맞아요.
혹시 네 그런 거 있어도 내가 미안하게 생각한다 하고 하는 거예요. 참회라는 것은.
예,
내가 생각이 다 나는 것만 하는 게 아니고 안 나는 것조차도 참회를 하래요. 그러고 그 다음에 뭘 합니까? 마지막 이 새가 마지막에 뭘 했어요? 마지막에는 내일 되면 꼭 둥지를 짓겠다 하고 하죠.
예, 만들죠.
요걸 뭐라고 그러냐면은 발원이라. 발원. 발원. 근데 문제는 안 지키니까 문제죠. 지켜야 돼. 발원이라고 발원을 세웠으면 그걸 해야 됩니다. 우리가 불교의 기도는 내가 해주세요가 아니에요. 그러니까 이 새로 치면은 하느님, 내 밤에 너무 추워요. 내 둥지 만들어 주세요. 그럼 둥지 만들어 집니까?
안 되죠.
안 되죠.
<laughs> 예.
자기가 해야 돼요. 내가 둥지 만들겠습니다. 이게 우리 기도예요. 불교식 기도예요. 그리고 그걸 실제로 해야 되고. 그리고 오늘 진여집 손자한테 너무 내가 오늘 내가 안 그래도 좋아했는데 오늘도 너무 고맙고 반가워요. 발언을 참 훌륭한 발언을 세운 거예요. 그게 발언이거든요. 나 4대 가가지고 언젠가는 내가 교육감 돼가 이 참 교육행정에 참 내가 훌륭한 교육감 되겠다. 박수 한번 쳐야 됩니다, 이거. 그런 발언하기 쉽지 않아요.
그냥 내가 대학 가가지고 좋은 직장에 취직해가지고 좋은 결혼 잘해가지고 잘 먹고 잘 살겠다. 이렇게 하면 안 된다. 그거는 그 발원이 아니거든요. 내가 훌륭한 선생님이 되고 또 훌륭한 교육감이 되겠다. 이게 발원이라. 그러면 그런 기도는 부처님께서 들어주시기가 좋죠. 편하죠. 근데 욕심으로 내 뭐 돈 많이 벌어야 되겠어. 그런 욕심은 미안하지만 기도 잘 안 됩니다. 내가 돈을 많이 벌어서 좋은 일에 쓰겠습니다 하면 또 이게 성취가 되는데 <laughs> 네? 그까지 기도를 하셔야 돼요. 그걸 우리가 발원이라 발원. 오늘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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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닿았습니다. 오늘 말씀에. 자, 그래서 발원까지 하고 공양은 아까 여러분들이 다 우리가 십시일반으로 뭐 차리고 팥도 올리고 오늘 다 이게 공양 올린 걸로 준비했거든요. 우리 또 월세도 내야 되고, 예. <laughs> 내가 낸 거 갖고 이거 다 우리가 낸 돈이 얼마인데 이게 좀 모자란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. 요 안에 그 내신 돈도 월세도 나가야 되고요. 전기세도 나가야 됩니다.
아, 창피해 죽겠다.
떡을 20만 원치 올렸는데 내가 준 떡값만 해도 뭐 그건 되는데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라 이겁니다. 예. 자, 그렇고 그래서 이제 이 불교의 기도는 다시 처음부터 얘기하면은 예경, 그다음에 찬탄, 칭찬, 그다음에 공양 올렸잖아요, 그죠? 공양, 그다음에 참회, 그다음에 발원 이렇게 끝납니다. 마지막에 발원으로 끝나잖아요, 기도, 그죠? 그리고 요런 거를 부처님 말씀이 다 좋은데 너무 어렵다. 무슨 12연기 우리가 다 이해하세요. 저도 잘 이해가 안 되는데. 그래서 딱 그 복용하기 좋게 원리를 몰라도 딱 복용하기 좋게 딱 그 당위적으로 약으로 딱 뭐 요것만 먹으면 된다 하고 딱 나오는 게 있잖아요. 홍삼 세트처럼 그렇게 보현행원이에요, 이게. 요대로만 하시면 아까 그 천수경, 보현행원 이런 것들이 보면 딱 우리에게 딱 맞춤형으로 나온 기도예요. 이게 소원성취 기도라. 이 방법이 너무 어렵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. 나는 우리가 무슨 앉아 화두를 들어요. 예? 스님들을 하시라 이거나. 그거는 스님들이 우리에게 화두 들어라 이렇게 하지, 그거는 우리는 어렵습니다. 잘 안 됩니다. 그 언제 시간 내서 그거 물론 좋지요. 좋은 건 알아. 산삼 좋은 건 누가 모르냐고.
알지.
근데 산삼이 쉽냐고 구하는 게 그 말씀이라. 지금은 화두 들고 이 선방에 앉아 있는 게 굉장히 돈이 많이 듭니다. 시간도 많이 들고. 요즘 젊은 사람들, 뭐 젊은 사람뿐이 아니고 우리 어르신도 마찬가지 아닙니까? 지금 전 바쁘시잖아요. 시간이 있습니까? 그런데 언제 선방에 가서 앉아 있어요? 화두 들고. 그래서 이게 우리 재가자들이나 우리 그 어르신들이 쉽게 할 수 있도록 다 이렇게 세팅돼서 나온 것이 천수경이나 보현행원이다 이 말씀입니다. 요대로 하시면 된다. 똑같은 효과가 있다.
예, 이것만.
아니 산삼 효과는 없을지 몰라도 홍삼 진액 효과는 있다 이 말씀입니다.
예.
이해가 되십니까?
잘 모르면서니 그냥 이 책만 그냥 이거 읽어도 되겠네.
네, 원리 또 몰라도 돼. 그리고 돼요.
그 시간에.
더 좋은 건 아까 둥지를 만들겠다고 끝내면 안 된다 이라.
예.
뭐까지 해야 돼? 둥지를 만들어야 되는 거야.
만들어야 실천을.
내가 미국 가겠다.
이게 어려워요.
미국 가겠다고 발언하셨잖아요. 미국에.
예.
그러면 뭐 해야 돼? 비행기 타야 돼요.
타야지.
안 맞습니까? 그리고 내가 저 비행기 자기가 만들어 타는 사람 누가 있어요?
없지. 자기가
꼭 내가 기어이 뭐 해가지고 내가 뭐 하겠다. 우리가 만들어진 거를 이용하는 것도 지혜입니다. 맞습니까? 자동차 만들어 타는 사람 없듯이 우리는 이 잘 만들어진 것을 활용할 줄 알면 된다. 오늘 우리 구순이신 수정아 보살님한테 제가 인공지능 제미나이 사용하는 거 가르쳐 바로 하세요 지금.
근데 수정아 보살님처럼 저렇게 90대가 하는 사람은 없어요.
그런 시대라. 그런 시대라. 시대가 내가 도전해보고 해보는 게 중요한 거죠.
예.
지금은 우리가 언제 우리가 뭐 비행기 내가 비행기 만들어 타는 거 아니잖아요. 우리가 핸드폰 내가 만들어 쓰는 거 아니잖아요. 그죠? 인터넷, 유튜브, 전부 다 어떻게 됩니까? 만들어진 것이 내게 쉽게 쓸 수 있도록 왔잖아요. 그러면 우리는 잘 쓰면 된다. 부처님 가르침도 마찬가지예요. 부처님께서 깨달으셔가지고 이거를 많은 스님들이나 우리 참 선배님들이 잘 만들어가지고 잘 써먹도록 우리가 줬잖아요. 그러면 뭐가 중요하냐 이거요. 잘 써먹는 사람이 최고다, 짱이다 이 말씀입니다. 아시겠죠? 예경 잘 하시고, 칭찬 잘 하시고, 공양 잘 하시고, 참회 잘 하시고, 발언 잘 올리고, 그대로 또 발언을 그대로 또 해야 되는 이게 이제 마지막 그 참 그게 잘 안 되지만 실천이 잘 안 되지만 그래 하셔야 된다 이게.
실천이 진짜 힘들어요.
자, 오늘 동지불공의 의미, 왜 우리가 동지불공을 하느냐, 그리고 연말연시 이런 마음으로, 참여하는 마음으로 연말연시를 행복하게, 그러면 아마 다 술술 풀리고 복이 많이 올 겁니다. 다 자녀들도 우리가 그토록 아끼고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도 잘 되실 거예요. 다 복 받으실 겁니다. 예, 선물하십시오.
응?